김천시장도 선출직이야지만, 선출직이지만은 정무직 공무원입니다. 그래서 시장 이하 모든 공무원들은 이 선거판에 끼어들어서도 안 되고 관여해서도 안 되고 여기에 남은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항간 시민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백이면 백 전부 다 김충섭 후보, 박보생 시장이 도와준다며요 하는 얘기는, 이거는 공공연한 사실로 아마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도 들었을 거예요. 그걸 기자 여러분들 안 듣다 하면은 저는 여러분들 기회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런 얘기가 듣길까요? 제가 계속해서 제가 자존심 상해서 제가 알 거야, 알 거야 이랬지만은, 과연 박보생 시장이 그러면 누구 보고 야, 국장 가정한테 야 이거 도와주라 얘기는 안 했겠죠. 그런데 왜 이런 게 시중에 놔둘까요? 심지어 모 면에 내가 오늘 이거 끝나고 나면은 그 면장을 요 선관위에 와 계시는데 선관위에 검찰이 고발을 합니다. 응? 모 면의 면장이 김충수 후보를 뒤따라오면서 아이고 후보님 여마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 알아서 다 하겠습니다 하는 얘기를 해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까? 뭘 알아서 한다는 얘기입니까? 면세, 면의 면장이 뭐 공무원이 아 무슨 색이어서 돌풍, 돌풍이 무슨 돌풍이 일어나요? 무슨 색이 센데 이런 얘기 해서 되겠습니까? 그게 뭡니까? 무슨 색이 세다 하는 얘기는 공무원 입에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반드시 책임 묻겠습니다. 왜? 공무원 시민만 바라보고 저보다 공무원 그런 얘기를 하더라 하더라고요. 저보다 김충수 후보가 들어오면은 같은 공무원 자기들 출신이니까 좀 부드러울 것이다. 김응규가 들어오면은 개혁, 혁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깔깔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공공연히 한대요. 제가 다시 한번 강하게 촉구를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 김천시청 공무원들, 다수의 공무원이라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소수의, 소수의 공무원들 줄서기 또는 가인 충성 또는 개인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선거에 개입 안 하기를 바라고, 그러한 문제가 생겨가지고 개인 신상이나 불행한 일이 안 생길 수 있기를 김천시장 후보로서 제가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또 경고를 합니다.
무슨 놈의 지지단체를 매일 지지성명, 지지성명. 우리가 하라, 우리도 어제 나한테 온 몇 사람, 어제 제시에서 가서 뭐 지지 추대식을 하더라고요. 그 올린지 안 올린지 모르겠어요. 과연 김천 십사만의 시장이 되겠다는 사람이 갈등을 조장하는 지지선은 누구한테 배웠겠습니까? 예전에 이건 누가 써본 수법이에요. 모 씨가 그걸 고스란히 배웠더라고. 과연 이것이 여러분들, 언론, 김천의 언론 여러분들이 맞습니까? 무슨 이 오늘밖에 또 뭐 이렇게 뭐 이모단체 이렇게 올라 있더라고. 이모 후계자가 뭐 이름도 모르겠어. 제가 경상북도 의장을 했습니다. 무슨 단체를 알아야 되겠 단체 잘 모르겠어요. 김천 사랑단체 청년회가 뭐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치 하기야 얼마나 답답하고 아무리 표가 아쉬워도 시민의 갈등을 조장한 이런 행위는 지금부터 좀 건절하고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우리 상대방 김충수 후보 쪽에다가 좀 촉구를 합니다. 저희들도 자제하겠습니다. 따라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따라해요. 응? 늘 뒷북을 친다고 우리 캠프의 직원들이 예를 저한테 혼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언론 여러분들이 실는 것도 좀 자제해주고 아니면은 좀 계도를 해주시고, 응? 과연 육 일삼 지방선거 끝나면은 십사만 시민 전체는 김응규 후보를 지지했던 김충수 후보를 지지했던 한마당 운동 경기 끝나면은 천군 백군이 끝나면 운동장에서 다 같이 또 손잡고 또 우리 한바퀴 또 돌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어울림 마당이 안 됩니까? 그런 게임이 돼야 되는데 갈등을 조장하고 골을 파는 또 상대방 후보 네거티브로 얼굴에 십사만 시장 시장 되겠다는 사람의 얼굴에 휴비 파는 이런 상처를 주는 행위, 정말 이거 건절해야 되는데 이거 하는 것을 제가 우리 언론 사실 기자 간담회지만은 이상하게 기자회견 비슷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제가 간곡하게 여기에 여러분들한테 호소드리는 것은 언론 여러분이 양 진영에서 못 잡아주면은 후보들이 못 잡아주면은 후보의 지지자들이 못 잡아주면은 언론 여러분들이 좀 잡아주시기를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선...